안녕하십니까. 김윤 교수입니다. Rigging을 좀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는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야가 생긴 지 한 30여 년이 지났는데요. 아마 마야 소프트웨어를 다루면서 여러분들이 좀 골치 아픈 분야가 역시 rigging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기초부터 해서 어느 정도 학생들이 필요로 하는 그러한 기술적인, 아주 전문적인 아니더라도 기술적으로 어느 정도 자기 나름대로의 rigging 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 체계적으로 좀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rigging은 마야가 이렇게 소프트웨어가 발전하면서 많은 프로그램 개발자라든가 또는 rigging 전문가들을 통해서 국내외적으로 많은 발전을 했죠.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소개해주는 이러한 rigging에 대한 기술 개념 정보도 따지고 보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한 건 없습니다. 국내적으로 홍승구 교수 또는 저희 이남국 씨, 여러 또는 외국에서는 여러분 조셉 마세티니, 또는 잭슨 베스킨 비롯해서 여러 많은 사람들의 개발된 연구된 것들을 좀 참고하고 응용해서 소개해 드린다는 것을 밝혀드립니다. 자, 한번 잠깐만 들여다볼까요? <clears throat> 지금 실린더를 이렇게 rigging된 것을 좀 화면에 띄웠는데요. 자, 아웃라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통상적으로 rigging이란 것은 뭔가 조작하고 움직이는 것을 말하는 거죠. 네. 자, 조작하고 움직이는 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속에 이제 뼈를 심었는데, 지금 여기 outliner 보시면은 뼈는 이렇게 hide 돼 있어요. 네, hide 된 건데 한번 unhide 해보죠. 네, Shift H를 눌러서 뼈가 있는 걸 확인했고, 이 모델링을 하고 그 다음에 모델링에 필요한 이 뼈를 설정해서 만들어주고, 또 뼈를 컨트롤하는 컨트롤러가 통상 만들어서 컨트롤을 한다고 보겠습니다. 예, 지금은 그냥 간단한 rotator에는 컨트롤러로 심었죠.
이 outliner 보시면은 joint group, controller group, geometric group, 뭐 워낙 오브제가 간단해서 이렇게 했는데 최종적으로 cylinder rigging group 이렇게 해서 하나의 묶음으로 만들었습니다. 이게 보시다시피 통상적으로 여러분 작은 rigging이나 큰 rigging이나 이렇게 뭐 control group, 컨트롤 묶음, 컨트롤은 컨트롤러, joint는 joint, 모델은 모델, 또 뭐 do not touch group 해가지고 손대면 안 되는 것들, 예를 들자면은 뭐 여기에 뭐 IK 핸들, 네, IK 핸들 같은 경우들을 뭐 do not touch 또는 뭐 locator 만들어졌으면 locator도 많이 쓰여지죠. 네, 그런 것들은 do not touch 그룹에서 또 하죠. 자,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시는 거, 또 네이밍 해 주시는 거, 예, 귀찮더라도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. 통상은 이런 것은 custom rigging이라고 하죠. Human IK, 이 Human IK에서 만들어지는 그 rigging 구조에 비해서 개인별로 이렇게 이 필요한 rigging을 하는 custom rigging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자동적으로 프로그램에서 만들어진 IK rigging이, Human IK rigging이 제한점이 있죠. 또 version up 된 게 이제 Quick Rigging이죠. 네, 어쨌든 같은 Human IK 해서 마야에서 좀 쉽게 빠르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이 있다면은, 물론 맥스에서는 CAD 시스템이라든가 또는 biped가 유명하죠. 네, 그런 거와 같은 분류라 보면 되겠습니다. 하지만 custom rigging, 즉 이 맞춤형 이렇게 일일이 만들어지는 rigging은 대단히 중요합니다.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하기 때문에 이 기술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뭐 잠깐만 조금 더 들여다보면은 이렇게 컨트롤러와 지금 컨트롤러가 아직 연결이 안 됐군요. 요거 하나만 연결됐네요. 네, 컨트롤러 한번 연결해 보죠. Constraint이라고 볼 수 있겠죠. 네, 예. Bottom controller가 요 커브, NURBS curve죠. 네, 요게 middle, 요게 top이죠. 네, 잠깐 한번 좀 보죠. 그러면 자, 요걸 hide 시킬게요. 모델을. 예, 컨트롤 H 하면 hide 되겠죠.
지금은 이 top에 top joint에 연결됐는데, 그러니까 top joint와 요거의 관계에서 요것이 이 컨트롤러에 의해서 조작이 되네요. 네, 물론 이거는 아직 붙여 있지는 않네요. 네, 그냥 링크만 돼 있는 거네. 예. 뭐 선택해주고 선택해주고 constraint, orient constraint. 네, 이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붙죠. 네. 그다음에 bottom도 뭐 bottom은 parent constraint로 한번 붙여보죠. 자, 먼저 선택해주고 선택해주고 parent constraint 옵션 보시면은 이 translate하고 rotate를 한꺼번에 할 수 있다는 것이 parent constraint이죠. 다시 말해서 포인트를 보면은 이 소위 translate 값만 일치시키는 거 따라하게끔 하는 거고 orient constraint는 orient만 따라하게끔 하는 거죠. parent는 같이 하는 거죠. 예, 그래서 같이 rotate도 되고 움직이는 것도 다 되겠죠. 예. 자, 요 정도로 이렇게 개념 정도 rigging의 기본적인 하나 조금 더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자, 오브제를 좀 꺼내 볼게요. Shift H에서 보면은 이 오브제하고 요거 붙이는 것이 이제 스킨이죠. 예. 그래서 첫 번째 하는 게 이제 bind skin. 우리 사람의 뼈하고 우리 뭐 몸 하죠. 그러니까 뭐 그것을 붙이는 거 똑같습니다. 예, 사람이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이 뼈가 있기 때문에 움직이는군요. 그러니까 muscle과 bone에 의해서 움직이는 건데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bind skin을 통해서 뼈하고 이 오브제하고 붙이는 거죠. 그 밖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편집, weight 값 굉장히 중요하게 많이 하죠. 자, 차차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히 이렇게 rigging의 개념을 말씀드렸습니다.